최면을 걸어야 돼요. 최면을. 그래야 이 마지막 주 금요일 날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매수 두 계약 진입하겠습니다. 추세선 여기 올라타는 거 확인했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타는 거 확인했고, 고점까지 가면 된다. 쓰다가
어제 손실이 커요. 그러니 멘징하려고 더 쳐다보고 있네요.
일단 멘징하려고 더 쳐다본다기보다는 내가 수익을 낸다라고 생각을 하고 쳐다보시는 게 심리적으로 더 잘 보이고 더 좋은 영향이 있을 겁니다. 멘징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보는 순간 급하게 진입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이제 뇌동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뒤로 하고 오늘부터 내가 하는 거는 이제 0에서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그냥 수익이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자기 위로나 자기 합리화일 수도 있지만 그게 멘탈에 좋더라고요, 저는.
에릭님의 심법 잘 기억해보겠습니다.
뭐 잘하시는 고수분들이라고 해서 몇몇 계시긴 하겠지만 그렇게 뭐 특출난 기법이나 뭐 그런 거는 딱히 없습니다. 근데 이제 리스크 관리나 심법에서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기 때문에 그게 가장 힘들죠.
삼겹살 먹은 거 에릭님 보시라고 사진 올렸어요. 정보방에요.
아, 저 보라고 굳이 굳이 삼겹살 사진을, 그쵸? 다이어트 못하겠다는 시청자들 때문에. <laughs> 진짜 와, 배부르게 먹고 뭐 낙지볶음에 오늘 아주 왜 그러십니까 다들. 20포인트 청산하겠습니다. 추세선 이탈하는 거 보고 다시 좀 잡을 수 있도록 할게요. 결국 와주는구나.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금요일은 못 참겠는데 다들 저녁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습니까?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나도. <laughs> 다 맛있는 거 드시니까 뭐 불금이라 그런가. 어제 2000 손절로 끝났지만 저는 지금 멘징이 아니고 135만원 수익 중입니다. 최면을 걸어야 돼요. 최면을. 그래야 이 마지막 주 금요일 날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 어떤 분 보니까 반야심경 듣던데.
저는 반야심경 들으면 <laughs> 멘탈이 더 나갈 것 같은데? 그건 손실이 아니고 맨정신에 들어도 멘탈 나갈 것 같은데요, 저는. <laughs>
소고기에 소주 2병.
소고기에 소주 2병. 아, 술 들어가면 그 감정의 골이 더 깊어지지 않나요? 저는 그렇던데.
오늘 지표 방향 함 주시죠. 위 아래 아래.
저는 잘 모르겠네요. 말씀드리기도 조심스럽고 EXID한테 물어보면 될 것 같은데요. 위아래 관해서는.
저는 오늘은 치킨 아니고 아내랑 갈비찜.
또 약 올리네 이제 온양이님까지. <laughs> 오늘 다들 뭐 삼겹살에 뭐 갈비찜에 다들 뭐 입 맞추고 오신 건가요? 저 괴롭히려고? 어제 빵 먹고 쫄딱 망했으니까 오늘 뭐 밥도 먹었고 지금 뭐 시작도 매우 좋고 느낌이 좋습니다. 아, 여기서 한번 청산하겠습니다. 벌써 목표 달성이 됐네요. 그래도 아, 트럼프 오늘 덕 좀 봤다. 자, 본장 시작.
오늘은 진입점이 안 보이셔서 조심하시는 건가요?
일단 뭐 어제부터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월말 금요일이고 더군다나 좀 빠른 시간에 목표 달성도 됐는데 안 보여서 조심한다기보다는 조심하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심을 하면서도 굉장히 좋은 자리가 보인다 그러면 진입을 하겠죠. 근데 이제 굳이 무리를 할 필요는 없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기다리는 지점이 큰 등락폭인가요? 선이 정해져 있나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선들이 우선 제가 진입하기 위한 선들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보고 있고, 등락도 뭐 이 선을 저항을 받냐 아니면 강하게 뭐 뚫냐 그런 것도 같이 참고해서 보겠죠. 선에 닿았다고만 해서 무조건 진입을 하는 건 아니니까. 아, 그래도 진짜 마지막 날 이렇게 돼서 기분이 정말 좋네요. 주말 맛있는 거 빨리 먹고 싶다. <laughs> 행복하게 보낼 수 있겠네요, 주말. 아, 자, 다들 5월 한 달 고생 많으셨고 오늘 꼭 수익으로 마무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수익 중이시거나 목표를 달성하시는 분은 웬만하면 <laughs> 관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더라도 꼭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